인구 100만 명을 돌파하며 특례시 시대를 연 화성시가 다음 달부터 4개 구청 체제로 전환됩니다. 명실상부 이제 대도시로 진입하는 셈인데요. 시 승격 이후 최대 규모의 인사를 단행하고 십여 일 앞으로 다가온 구청 개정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화성시가 다음 달 4개 구청의 공식 출범을 알렸습니다. 신설되는 구는 지역적 특성과 역사를 반영해 만세구와 효행구, 병점구, 동탄구로 편성됩니다. 지도로 살펴보면 만세구는 우정과 향남, 남양읍, 마도와 송산, 서신면 등을 포함합니다. 효행구는 봉담읍과 비봉면, 매송면 등입니다. 병점구는 진안동과 반월동, 병점1 2동이고 인구가 가장 많은 동탄구는 동탄 1동에서 동탄 9동까지를 포함합니다. 시는 우선 각 구청의 차질 없는 개청과 행정 공백 최소화를 위해 1,600여 명 이상이 이동하는 역대 최대 규모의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시민 중심의 행정 서비스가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겠다는 겁니다.
어딜 가도 화성시장입니다. 그러면 국회를 가도 다들 부러워해요. 장관들도 부러워해요. 화성시에 대해서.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시를 우리 시민들께서 아시고 자랑스러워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개청 준비로 인해 오는 31일부터 다음 달 1일까지는 정부24 등 정부 시스템을 활용한 각종 민원 서류 발급 서비스가 일시적으로 중단됩니다. 화성시는 구출범으로 30분 행정시대를 실현하고 지역별 특화 사업을 통해 맞춤형 행정을 펼친다는 포부입니다. 개청식은 다음 달 2일 만세구를 시작으로 6일 효행구에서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